오늘의 위스키입니다. 맥캘란 십팔입니다. 사실 요즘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맥캘란 십팔 생빈 어디서 사야 되나요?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듣거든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눈앞에 놓여져 있는 거는 수많은 맥캘란 십팔의 시리즈입니다. 보시면은 천구백팔십칠 년도, 천구백팔십칠 년도 제 생년 빈티지죠. 제 생년, 제, 제가 태어난 해에 그 빈티지와 더불어 뭐 천구백구십오 년도, 이천이십육 년부터 가장 최근 <clears throat> 맥캘란 십팔인 이공이일까지 이렇게 빈티지가 모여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이 컨텐츠를 준비한 거는요, 기존에 맥캘란 십팔에 대한 거를 한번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요즘 구독자가 많이 늘면서 어, 구독자님들이 혹시라도 헷갈리셔서 잘못 구매를 하시거나 어, 실수를 하시는 일이 없지 않을까. 근데 사실 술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실수를 할 건 없는데 자칫 잘못하면은 또 선의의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생길까봐 제가 그 설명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자, 어떤 거부터 설명을 드릴까라는 고민이 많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걸 하나 짚고 넘어가 드릴게요. 맥켈란은 먼저 병 모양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구형 모양과 신형 모양이 있으면 구형 모양과 신형 모양의 차이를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먼저 여기 보시면은 이공일칠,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빈티지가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 금색으로 잘 안 보이는데 이천십팔 년 빈티지가 있습니다. 어, 이 두 가지의 빈티지의 차이는 일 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데 가격 차이는 제법 많이 납니다. 한 해 연도를 건너뛰었을 뿐인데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왜 그렇게 많이 나냐? 구독자 여러분들 보시면 뭐가 다른 게 보이시나요 혹시? 네, 그렇죠. 병 모양이 다릅니다. 동그랗게 원통형으로 빠져있는 이런 구, 모양이 있고요. 이걸 구형 보틀이라고 합니다. 맥캘란 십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칠 년도까지는 이 모양으로 나왔고요. 이천십팔 년부터는 이 브이넥 형태, 그러니까 저는 약간 마징가제트 태권브이 모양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그런 형태로 이렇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병 모양이 바뀌면서 어, 맛이 많이 바뀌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어, 제 경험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많이 바뀌었습니다. 실제로 신형과 신형의 차이에 건너뛸 때보다 구형과 신형으로 건너뛸 때 유독 맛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제 경험에 의하면은. 그래서 이때 제법 맛 차이가 납니다. 구형 보틀과 신형 보틀과 뭐 맥켈란 요즘 마탱이 같다, 아 맥켈란 끝났다, 맥켈란 이제 가성비 못한다. 원래 맥켈란은 뭐 가성비 가성비 옛날엔 가성비였죠. 그리고 요즘도 가성비라고 전 아직도 가성비라고 생각합니다. 맥켈란 맛있어요. 아 이러면 또 맥켈란 또 맥켈란만 너무 빤다고 막 제가 감히 한 말씀 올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맥캘란 십팔 이공이일이 뭐 시중가에는 사십삼만 원이라고 표기가 돼 있지만 실제로 한 삼십오만 원, 삼십, 뭐 마트 같은 데 삼십삼만 원대, 삼십오만 원대 구할 수 있는데요. 과연 그럼 삼십오만 원, 삼십삼만 원대 맥캘란 십팔보다 나은 위스키가 무언지 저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세-, 생각보다 잘 없어요. 맥캘란 십팔만큼 그 sherry cask의 그런 특징이나 이런 거를 잘 잡아내는 거. 그러니까 맥켈란이 과거에 비해서 맛이 너무 없어졌다라는 성향이 강한 거지 아직까지 그렇게 뭐 저품질 취급받아야 되는 위스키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예, 그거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점점 약간 수집용의 성향이 강하죠, 사실. 그건, 그것도 인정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구형과 신형 모양 구분하는 거 배우셨고, 배웠다기보다 알으셨고, 다음은 뭐냐면은 이게 진짜 중요해요, 구독자 여러분들. 이, 이, 이 사실 오늘은 이것 때문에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드는 거거든요. 일구구오, 왼쪽에 있는 게 일구구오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공일육입니다. 이 두 개의 보틀은 몇 년 차이가 나는 겁니까? 구독자분들 몇 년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세요? 봐보세요. 생각을 해보세요. 구십육 년, 구십육 년, 구십칠 년, 구십팔 년, 구십구 년, 뭐 이천 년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이, 거기서 십육 년 더 더하니까 뭐 거의 이십일 년 정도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이 두 개의 보틀은요, 이 일구구오 다음에 일구구육, 일구구칠, 일구구팔, 그리고 이공일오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실제로는 구십육 년, 구십칠 년, 구십팔 년, 이천십오 년, 그리고 오 년 차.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게 이십일 년 차이처럼 보이지만은 오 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굉장히 모르시는 분들은 충격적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야, 나 천구백구십오 년도 때 맥캘란 십팔을 구했어 이러면은 와, 대박, 겁나 오래된 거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야, 벌써 몇 년이 지난 거야? 이십오 년, 야, 이십육 년이 다 지난 거야? 병입된 지? 와, 대박 이러면서 잘못하면 눈탱이를 맞을 수 있다 이겁니다. 잘못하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사실. 야, 일구구오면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병입이 된 거니까 그렇게 오래된 맥캘란 십팔을 네가 가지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돼버린다면. 사실 그게 뭐냐면은 이 당시에 이제 일구구오가 나올 당시에는요, 맥캘란 십팔이 숙성을 들어가는 기준으로 기입을 한 겁니다. 빈티지를. 그러니까 한마디로 천구백구십오 년에 숙성이 들어가서 십팔 년을 지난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계산기, 제 머리가 나빠가지고 계산을 한 번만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나오죠. 이공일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구독자 여러분 눈앞에 보이시는 이 일구구오 빈티지는 요즘 기입 방식으로 치면은 이공일삼 빈티지인 겁니다. 이공일삼, 이공일이, 이공일삼 그런 빈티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얘랑 얘랑 별 차이가 없어요. 그렇게 연도수가 많이, 아, 물론 맛의 차이는 조금 있을 겁니다. 맛의 차이는 조금 있을 건데 실제로는 연도수가 어마, 뭐 이십일 년씩 차이 나는 그런 보틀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 이게 제일 큰 오늘의 핵심입니다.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가장 알려드리고 싶었던 꿀팁이 이거예요. 이거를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일구구오, 일구구육, 일구구칠, 일구구팔까지 천구백구십팔 년도 이거 생각해 놓으세요. 꼭 천구백구십팔 년도까지는 숙성이 들어가는 해를 기준으로 맥켈란이 표기를 했었다. 표기법이. 그러나 이천십오 년부터는 술을 숙성이 십팔 년이 지나고 나서 병입을 하는 시기로 이공일육 빈티지가 나왔다라는 거를 정말 이것만 알고 가셔도 오늘 맥캘란 십팔은 다 보신 거예요. 이것만 아셔도 맥캘란 십팔의 가장 중요한 건 다 아신 겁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사실 구형 신형 가리고 이 연도수만 알고, 그래도 뭐 거의 구독자 여러분들은 오늘 맥십팔은 충분히 다, 아 이제 나 맥십팔 좀 알아 <laughs> 하셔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제 생년 빈티지라고 했는데 이 맥캘란 천구백팔십칠, 예, 제 생년 빈티지 천구백팔십칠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금빛으로 이렇게 글자가 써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뭐 황금 글씨 간지라고 해가지고 뭐 금간지, 뭐 약간 금색 좋아하시잖아요. 중국 분들이 좋아하시는 건지 한국 분들이 좋아하시는 건지 몰라도, 그럼 금색 간지 때문에 보시면 레이블도 조금은 다릅니다. 이게 로열, 로열 클립스 레이블 같은 그런 모양 같은데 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런데 이 금간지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가격이 나갑니다. 사실 이 천구백팔십칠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는 이미 한 삼백, 사백은, 삼백만 원, 사백만 원 그냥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뭐 사실 이 제일 궁금한 게 그런 거잖아요. 시세나 이런 것들. 사실 국내 시세는 제가 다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또 제가 어떤 말씀드린 게 또 어떤 분들한테는 업장에 방해가 되거나 어, 시세를 또 변동시키거나 조작한다라는 우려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제가 좀 삼가를 하고, 이 영상 그 게시글에다가 제가 해외 시세에 좀 찾아볼 수 있는 사이트를 몇 개 링크를 해드릴게요. 뭐 저는 주로 와인서처나 뭐 와인서처 저는 많이 씁니다. 와인서처가 저는 오히려 더 편하더라고요. 근데 물론 그 시세도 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한국은 주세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어, 해외에서 그걸 반입해서 들어오실 때 주세가 붙는 것도 감안을 하셔야 되고요. 어, 추가적으로 뭐 해외에도 다방 직방 이런 것처럼 위스키도 허위 매물이 있습니다. <laughs> 위스키도 이제 허위 매물이 있기 때문에 그 위스키의 허위 매물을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주의하기 위해서라도 어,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최고가와 최저가를 좀 감안을 하시고 평균치 가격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구독자 여러분들 이렇게 맥캘란 십팔 제가 참 좋아하는 술이고, 어, 맥캘란 십팔을 요즘 점점 투자 목적으로 어떤 구매해 주시는 분들이 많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하십시오 하지 마십시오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그 왜냐면 정답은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요. 근데 제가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천구백팔십칠이고요. 이공이일입니다. 색상 <laughs> 비교를 보시면은 어, 물론 이게 좀 병이 얘는 뭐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이게 얇, 얇고 얘가 둥글어서 얘가 더 진하게 보인다고. 그러면 옆으로 <laughs> 길면은 더 확실하겠죠, 비교가. 예, 보시면은 색상 비교 이렇게 하면은 이쪽이 더 두껍잖아요. 옆으로 누이면은, 그쵸? 옆으로 누이면은, 누였을 때는 이게 더 두꺼워야 돼요. 근데 색상 비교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예, 제법 차이가 많이 나죠. 예, 같은 술이지만 오히려 과거엔 더 쌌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맥켈란이 어떻게 변해갈지 그런 부분들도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개인적으로 위스키가 갈수록 묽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이 적어도 나는 묽은 위스키, 밍밍한 위스키보다는 좀 타격감이 있고 진한 위스키가 좋아 라고 하시면은 지금 위스키를 좀 더 구해면 놓으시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왜 그러면 위스키가 갈수록 원자재 값도 많이 상승하고 있고요. 그만큼 원주도, 그러니까 원자, 그 재료도 못 따라가죠. 통부터 시작해서 베이스로 들어가는 술들이 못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점점 위스키를 더 대량 생산하고 대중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사실 위스키의 개성이 너무 세도 오히려 반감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위스키의 맛은 좀 더 더 앞으로도 묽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이 참고해 주시고 구매나 의사결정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일구구팔이랑 이공일오 그 사이만 딱 아셔도 어, 진짜 사기 크게 당하실 일은 없는 거예요. 근데 또 재밌는 거는 이 연도수가 오래된 것처럼 보여서 그런지 이때 가격이 많이 뛰긴 또 많이 뜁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사기는 아니니까요. 예, 그런 부분들도 늘 주의하시고 사시고, 혹시라도 뭐 실제로 몇 년 병입된 지 몇 년 안 된 술인데도 뭐 삼십 년 전에 병입된 술이다 이런 걸로 잘못 생각하시고 오해하셔서 구매하시는 구독자님들이 안 계셨으면 해가지고 찍은 내용이니까요. 꼭 참고해 주시고요. 예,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차분한 방송 컨셉으로 뵙겠습니다. 제가 어, 목소리가 좀 너무 저음일 수도 있는데 자다 일어나 가지고 바로 찍는 겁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뭐 소재가 다 떨어질 때까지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너무 잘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생명의 물 위스키를 즐겁게 박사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